내후년까지는 조금 힘이 드니까 좋고 나쁘고 좋고 나쁘고가 반복돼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을 조율을 잘 해라.
음.
조금 이 일사관계에서도 뭔가 풀어지는 것 같으면서도 하나는 풀어지고 두 개는 안 풀어지는 형국이야. 다도암 서연보살입니다.
네, 선생님. 자, 이번 시간에는 개띠분들입니다.
네.
네, 그래서 개띠분들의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 개띠 좀 어떤가요?
개띠들이 좀 안 좋죠.
안 좋아요?
<laughs> 충의 해운년을 맞이했잖아요.
네.
갑진년. 상충의 해운년을 맞이해서 조금 안 좋다고 그래요. 이제 다른 선생님들은 이제 뭐 좋다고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별로 안 좋아요.
음...
저의 견해.
네, 어쨌든 뭐, 뭐 안 좋다고 해서 뭐 그냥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뭐가 안 좋은지, 그리고 조심할 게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첫 번째 나이대로 이제 이 구십사 년생 분들.
아, 갑술생 서른한 살 갑술생, 갑술생 개띠.
네.
어, 현재 위치에 있는 그 자체, 현상 유지를 해라.
음.
어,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동이나 변동이 있다 하더라도 답답하거든.
음.
답답한 면이 많거든.
음.
그러니까 그것을 조금 심사숙고하게 넘어갔으면 좋겠어.
음.
인간들하고 뭐 이렇게 충돌이 많은 해운년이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일사관계나 인간들 관계나 모든 일에서 조금 안 좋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것을 좀 심사숙고하고 어른들의 말을 조금 귀 기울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조심해야 될 거 알고 넘어가는 게 훨씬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삼십일 세 분들, 이 어른들의 말씀, 윗 어른들의 말씀을 좀 이렇게 잘 경청해서 들어라 라는 이 조언을 주셨고, 그 다음 나이대가 이제 사십삼 세 되시는 분들이에요.
음. 임술생 팔십이 년생 뭐 행운과 불행이 같이 겹치는 해운년이라고 보면 돼요.
네. 음.
그래서 서두르지 말아라.
음.
침착하게 지혜로서 풀어나가라.
음.
그렇게 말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뭐 애정운 같은 것은 좋은 편이에요.
음.
대신에 금전운도 그렇게 원활하게 뭐 나쁜 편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 조금 서두르지만 않는다면, 응?
음.
뭐 초반에 좋을지 후반에 나쁠지 그건 모르는 거지만 행운과 불행이 아주 겹치는 형국이니까 그것을 잘 음, 조율을 잘 했으면 좋겠어요.
조율을 잘 해라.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뭐 이분들 역시도 뭐 마냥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조심할 거 조심하면.
그렇죠. 대신에 임술생 개띠 같은 경우 마흔세 살 임술생 개띠 같은 경우는 제일 좋아요. 개띠 중에서도.
음,
그러니까 조금 생각해왔던 것들 그런 것을 조금 뭐 심사숙고하게 서두르지 말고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음. 그 다음 나이대 오십오 세 분들 한번 보겠습니다.
칠십 년생 경술생, 음, 경술생들이 조금 많이 안 좋죠. 내년 해운년에.
음,
갑진년 해운년에는 굉장히 인간들하고 트러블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관재까지 보여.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시비 구설로 인해서 힘들어지는 해운년이다 보니까 조금 다툼을 피해라. 그렇게 말하고 싶어.
다툼을 피해라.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인간관계를 좀 어떤 식으로 가져가야 될까요?
내가 하고 싶은 말도 조금 참아야 되지 않겠어?
어, 오히려 수가 안 좋으니까 말도 좀 조심해서 하고 가려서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구설로 인해서 화가 난다고 음. 따지고 음. 그것을 부풀리게다 보면은 굉장히 큰 싸움이 돼서 관재로까지 갈 수가 있어요. 관재수가 많이 보이는 형국이거든. 그러니까 좀 조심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음, 알겠습니다. 어, 어쨌든 이, 이분들 역시도 조심해야 될 건 조심해야 된다.
그렇죠.
요런 운세가 좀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나이대.
육십칠 세
네.
무술생 개띠. 무술생 개띠 같은 경우도 좋고 나쁘고가 딱 분명하게 그어져 있어요. 초반에는 괜찮아. 뭔가 잘 풀릴 것 같아. 그치만 중반으로 가면서 조금 꼬여. 그러다가 또 조금 풀려요. 그러다가 하반으로 가면서 또 꼬이는 형국이거든.
음.
그래서 조금 힘이 든다. 내후년까지는 조금 힘이 드니까 좋고 나쁘고 좋고 나쁘고가 반복돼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을 조율을 잘 해라.
음.
조금 이 일사관계에서도 뭔가 풀어지는 것 같으면서도 하나는 풀어지고 두 개는 안 풀어지는 형국이야. 그러니까 그런 것을 잘 체크했으면 좋겠어.
음, 음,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개띠분들 전체적으로 봐주셨는데 전체적으로 조금, 어, 좋은 것보다는 조심해야 될 게 많다.
안 좋아요. 음. 그렇죠.
뭐 운세 안 좋다고 해서 뭐 처져 있고 이럴 필요는 없잖아요.
아, 그럴 필요는 없어요.
네.
내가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나오니까.
네. 그리고 또 요거 생년월일에 따라서 더 좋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틀죠. 그럼 연월일시에 따라서 다 틀리고 개개인마다 다 틀려요. 이것은 보편적으로 보는 거니까 너무 맹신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하시면 하나하나 풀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음. 네, 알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구설, 인간 구설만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